잘됐다. 안 그래도 너 만나러 온 건데.
왜? 우연히만 보자며. 근데 왜 연락을 해?
그럼 말까?
아니, 누가 말래? 응, 연락해주면 좋지 뭐. 나야.
진짜 선배.
안녕하세요, 나검.
네, 안녕하세요, 지 변호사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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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아유 씨.
어, 그렇지. 어. 그럼 수고하세요. 잠깐 나랑 얘기 좀 해.
어.
뭐야, 비웃은 것 같은데? 아니겠지, 설마.
정현수를 의심한다고?
의심이라기보단 뭔가 관련이 있다. 뭐 그 정도야, 아직은.
음... 그렇잖아도 정현수 내내 찜찜했어, 나도.
그랬구나.
그래서 나한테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뭐야?
수사권이 필요해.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.
음, 좋아. 그건 그렇고 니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? 정이야? 아님 아, 은봉이 그 여자?
둘 다는 안 돼?
아, 나 진짜 기분 더러워. 나 니들한테 갈아치워진 기분이거든? 내가 나빴든 어쨌든 결론은 난 이렇게 됐고 난 그 여자를 위해서 수사까지 해야 되는 거잖아.
어떻게, 뭐 다른 검사 알아봐?
아니, 내가 할게. 근데 니들 좀 적당히 해. 나 친구라곤 니들밖에 없는 거 알잖아.
그럼 부탁 좀 할게. 저기 근데 네가 직접 나서지는 마. 정현수 제일 나빠. 그 왜 좀 건장하고 베테랑인 수사관들 있잖아. 그런 분들한테 부탁해.
나도 건장하고 베테랑이야. 내 몸도 지키고 남도 지킬 능력 돼. 알잖아.
어, 알지. 내가 괜히 오바했나 보다. 진짜 조심해. 어? 조심해서 나쁠 거 없잖아. 간다.